안녕하세요. 양평군 체조협회 지도자 김지영입니다. 네, 오늘 저랑 하실 운동은 폼 롤러예요. 오늘은 조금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는 걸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폼 롤러로 마사지를 할 거긴 하지만 또 몸을 좀 데워야 몸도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폼 롤러를 가볍게 들고 스쿼트를 할 거예요. 오늘 웜업 운동은 스쿼트인데요. 혹시 이렇게 들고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맨몸 운동 하셔도 돼요. 난 내 몸 하나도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니 포즈로 스쿼트 10개씩 2세트만 해볼게요. 사실 임산부라서 조심하시는 건 정말 좋아요. 근데 사실은 10개 부족하거든요. 20개씩 2세트 하셔도 되고요. 50개씩 2세트 하셔도 돼요. 평소에 운동 많이 하셨던 분들은 100개, 200개씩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일반적인 사람을 생각해서 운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하고도 숨이 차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10개씩 2세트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리 벌리시고 스쿼트 10개 앉으시면 돼요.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팬티 속옷 입은 부분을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힙 힌지 이렇게 접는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얘를 접어서 앉을 거고요. 그리고 무릎이 앉았을 때는 무릎보다 엄지발가락이 보일랑 말랑 할 때까지 나가는 거예요. 너무 앉으면 안 돼요. 이렇게 튀어나가지 않게 엄지발가락이 보일랑 말랑 할 때까지 앉으시는 거고요. 무릎 접으면서 힙 힌지 접으면서 앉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펴지게 되죠. 요렇게 자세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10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갈게요. 후, 하나, 둘, 배 혹시 눌리시면 와일드하게 하셔도 돼요. 배 눌리시는 분들 와일드하게 하셔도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말 임신은 참 위대해요. 저 무릎에서 소리 안 났거든요. <laughs> 관절에서 갑자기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이죠? <laughs> 네, 이렇게 10개에도 숨 차신 분들 계시고 괜찮으신 분들 계세요. 저는 10개 나머지는 폼 롤러를 들고 할게요. 힘드신 분들은 맨몸 운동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잡고 할 거예요. 조금 무게를 줬겠죠? 네. 후. 하나, 둘, 셋. 죄송해요. 저 무릎이 왜 이러죠? 네, 이렇게 스쿼트 10개 더 하시면 돼요. 네, 오늘 무슨 일이죠? 무릎에서 소리 안 났었는데 관절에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네, 10개 하시면 돼요. 네, 이제 누울 거예요. 폼 롤러로 몸을 조금 이완하고서 그 다음에 폼 롤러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같이 해볼 텐데요. 누우실 때 혹시 일자로 하늘 보고 눕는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피하시면 돼요. 전 아직까지 배가 많이는 안 나와서 누울 수 있어요. 목 부분에 이렇게 폼 롤러 양쪽 손으로 잡으시고요. 이렇게 도리도리 왔다 갔다 하면 목 뒤에 근육들이 폼 롤러 돌기에 마사지 되는 게 느끼실 거예요. 조금 더 올라가서 하면 목 밑부분까지 마사지가 되겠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목 뒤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게 배가 많이 나온 건 아니지만 똑바로 누우면 뭔가 되게 불편해요. 혹시 저만 그런가요? 임산부들 많이 그러실 거예요. 초기인데도 조금 힘들어요. 옆부분도 이렇게 옆으로 해줄 거예요. 여기 임파선 지나가는 부분이 여자한테는 풀어주는 게 되게 좋대요. 그래서 똑바로만 눕지 마시고 옆으로 누워서도 이렇게 도리도리 하시면 많이 풀어주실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풀면 되겠죠. 움직이기도 힘들어요, 이제. 네, 이렇게 해서 반대쪽 목도 풀어줄 거예요. 반대쪽도 풀어줬어요. 네. 누워있는 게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조금 더 누워 계셔도 되고요. 저는 누워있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하신 분들은 옆으로 누워서 바로 겨드랑이 쪽에다 낄 거예요. 겨드랑이 쪽에 노폐물이 많이 쌓인다고 해요. 그래서 할 건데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갑자기 생각났네요. 이게 모든 임산부들한테 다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아무나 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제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마사지는요, 굉장히 임산부들한테 조심하셔야 될 하나 중 하나예요. 왜냐면 집에 막 이제 놀러 가면 이제 마사지 이렇게 돈 내고 하는 거 있고 뭐 어디 가면 이제 뭐 시댁에 가거나 친정에 가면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초기에 그냥 몸 좀 풀어볼까 하고 이완할까 이러고 받았는데 배가 뭉쳐가지고 깜짝 놀라서 5분 만에 껐거든요. 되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발 마사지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마사지 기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발을 풀어주는 이렇게 울퉁불퉁 솟아있는 그런 것도 잘못 밟으시면 발바닥 이런 데 혈이 있잖아요. 그래서 잘못하면 배뭉침이 있으실 수 있고 정말 심하게는 안 좋은 일이 생기실 수 있어서 마사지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피부관리실 가시는 분들 가끔 계세요. 내가 피부관리 혼자 못하니까 임신했을 때 그래도 피부관리라도 좀 해야 돼 하고 그런 피부관리실 가시잖아요. <laughs> 제가 첫째 가졌을 때 그랬어요. 아, 집에서 못하는 거 임신했을 때 마사지랑 데콜테라도 풀어야지 하고 갔는데 이게 아는 분들은 알아요. 기계 마사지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막 이제 각질 제거나 뭐 이런 거 필링할 때 막 이제 기구 쓰잖아요. 기계들 하면 유산 위험이 엄청 엄청 높아요. 그래서 정말 손으로 하는 수기 마사지만 받으시고 오셔야 돼요. 뭐 화장품이야 뭐 피부관리실에서 뭐 좋은 거 쓰니까 그런 거는 좀 피부 타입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마사지는 기계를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다행히도 제가 첫째 때 갔던 거기는 알고 계셔서 기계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 주셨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 피부관리 하시는 분들도 기계 옆에 계속 계시면 유산율이 좀 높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직종에 계신 분들도 임신하셨을 때는 좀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지금 제가 폼롤러 근육, 근막 이완을 하는 거긴 하지만 내가 배뭉침이 있다, 아니면 좀 기분이 이상한데 이러신 분들은 절대 근막 이완 마사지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본인이 아셔야 돼요. 내가 이거 했을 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몸의 반응을 빨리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네, 되게 중요하죠. 저는 <laughs> 괜찮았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임산부들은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주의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혹시 해보시고 나 너무 힘들거나 갑자기 배뭉침이 오거나 구토 증상 뭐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니면 위험하다고 생각되시면 아예 하지 마세요. 네, 이거는 사람에 따라 좀 달라요. 그래서 저는 괜찮았지만 안 괜찮으신 분들이 계셔서 하지 않을게요. 네, 갑자기 생각났어요. 근데 목 풀어주는 거는 괜찮아요. 목 한다고 뭐 어떻게 되진 않거든요. 근데 머리카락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발이나 손 마사지 아니면 기계 마사지는 절대 피하셔야 돼요. 네, 근데 사실 겨드랑이 노폐물 풀어주는 건 되게 좋은 건데 어쨌든 갑자기 생각났으니까 마사지는 <laughs> 하지 않겠습니다.
네, 굉장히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산모분들은 먹는 것도 찬 음식, 저 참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름에. 근데 그게 찬 과일에 속한대요. 메론, 참외 이런 게 찬 과일에 속해서 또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피해야 할 음식, 피해야 할 운동, 피해야 할 마사지들이 너무 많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모르고 지나가셨는데 괜찮았다면 정말 정말 다행인 거지만 모르시고 그런 일이 생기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고 많이 공부하셔야 되는 게 또 이 임신과 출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바로 서론 너무 길었어요. 이제 같이 운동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폼 롤러 저희 팔 근육 좀 키울 거예요. 왜냐면 저희 출산하고 나서 계속 애기 안고 있고 이러다 보면 어깨 계속 말리고 팔의 근육도 엄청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근육 이제 이런 뼈와 뼈 마디 사이가 넓어지고 막 뼈가 약해져서 너무 힘들어하세요. 그럴 때 근육이 잡고 있어야 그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 팔 운동 할 거예요. 너무 슬프죠? 출산하고 나면 내 몸이 내 몸이 더 아닌 게 되거든요. 그래서 손목도 이렇게 짚으면 안 되고 애도 정말 아대 차고 안아야 되고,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길어지네요. 저 첫째 때는 되게 아대 잘 찼거든요. 둘째 때부터는 좀 설마 그러겠어 막 하면서 그냥 막 짚기도 했어요. 근데 또 사람들이 마지막 출산만 잘해서 조리 잘하면 된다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laughs> 여유가 있는데요. 또 하필 여름 출산이라 저는 조리를 좀 잘 못하고 막 찬바람 맞을까 봐 에어컨 틀어놓고 이럴까 봐 좀 걱정이에요. 계절마다 그런 게 있죠. 제가 가을에 한 번 낳고요. 봄에 두 번 낳았어요. 그래서 참 좋을 때 낳았다. 잘 맞춰서 일부러 계획해서 낳은 거거든요. 근데 넷째는 계획하지 않았는데 찾아와서 여름에 낳게 생겼어요. 참 걱정이에요. 그래서 조리를 잘하려면 그 전에 임신하셨을 때 운동을 많이 해놓으셔야 돼요. 네, 폼 롤러 뒤로, 목 뒤로 어깨까지 W자 만들면서 내릴 거예요. 10개 같이 갈게요. 후, 하나, 둘, 날개뼈가 움직이는 거 느껴지시나요? 네, 느끼셔야 돼요. 넷, 후, 다섯, 여섯, 뒤로 빼시는 거예요. 목은 가만히 계시고 뒤로 팔을 빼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해도 막 뭉치는 것 같죠? 힘드시죠? 팔 아프셨죠? 어깨도 으쓱, 으쓱 하면서 풀어줄게요. 으쓱, 툭. 귀까지 붙었다가 툭. 네, 이렇게 뒤로도 돌려주시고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네, 슬퍼요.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아서 <laughs> 슬퍼요. 이걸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허리까지 트위스트 시켜줄 거예요. 근데 허리를 곧게 피신 상태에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신 상태에서 돌아갈 건데요. 폼 롤러를 어깨 높이만큼까지만, 쇄골 높이까지만 올려주신 상태에서 후 내뱉으면서 왼쪽으로 한번 돌아오고요. 후 내뱉으면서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10번 같이 해볼게요. 후, 이쪽 손으로 밀어주면 더 많이 가겠죠? 그러면서 트위스트도 좀 더 많이 돼요. 가동 범위가 넓어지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이 좀 아프시죠? 팔 근육도 키워야 돼요. 애기 안고 있으려면. 여덟. 애기는 더 무거워요. 처음에는 가볍지만 아홉. 나중에 점점 무게가 늘어날수록 팔 힘이 많이 필요해요. 열. 네, 잘하셨어요. 팔 아프시죠? 마치 벌쓴 것처럼. 네, 풀어주세요. 툭툭툭툭 하면서. 네, 저희가 원래는 정말 정석대로 하자면 스파인 트위스트를 하려면 이렇게 뻗고 해야 돼요. 근데 산모님들은 이렇게 앉는 거 너무 힘드실 거예요. 복부에도 좀 복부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복압이 가면 안 되니까 저희는 양반 자세 하고 했어요. 근데 나비 자세가 편하신 분들은 나비 자세 해도 돼요. 네, 그렇게 해서 팔이 아프죠. 이게 뭐라고. <laughs> 근육이 많이 빠졌나 봐요. 근데 지금 근육을 키워놓지 않으면 출산 때는 다 빠져요. 있던 근육이 다 빠져서 너무 힘드니까 지금부터 근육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너무 힘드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laughs> 근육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종아리 많이 서 계신 분들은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종아리 이렇게 옆으로도 풀어주시면 좋죠. 네, 오늘은 폼 롤러 위에서 브릿지 자세를 해볼 거예요. 조금 더 힘들어요. 한쪽 발로는 얘가 움직이지 않게 중심도 잡아야 되고요.
미끄러지지 않게 잘 발가락까지 다 써야 돼요. 발바닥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맨 바닥에서 할 때보다 조금 더 힘들지만 운동 효과는 좋습니다. 천천히 누워볼게요. 옆으로 누우시는 게 제일 안정적이죠. 네. 이 상태에서 브릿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브릿지 5번만 해볼게요. 코로 깊게 들이마셨어요. 후 내뱉으면서 이번에는 플랫으로 한 번에 올라가 볼게요. 엉덩이 힘 빡 주고 올라갔어요. 발바닥 물론 힘 들어가죠. 네, 근들근들 하지 마시고 딱 잡으면서 들이마시고 후 힙 힌지 접으면서 내려오세요. 네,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발바닥 힘주고 후 내뱉으면서 올라갈게요. 들이마시고 후 한 번에 내려올게요. 둘, 세 번 더 남았죠? 들이마시고 후 올렸어요. 엉덩이 힘 들이마시고 후 한 번에 힙 힌지 접으면서 내려올게요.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엉덩이 힘 주면서 올라갔어요. 들이마시고 후 힙 힌지 잡았어요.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후 올라갔어요. 들이마시고요. 후 내려올게요. 네, 천천히 옆으로 누워서 조금 쉬셔도 되고요. 저는 천천히 일어날게요. 네, 요즘에 화장품도 못 쓰고, 화장품도 좀 조심해서 써야 하고 얼굴에 화장도 못 하다 보니까 얼굴이 푸석푸석하기도 하고 관리할 이렇게 막 세수할 힘도 없고 그래서 <laughs> 정말 집에서 그냥 있었더니 얼굴이 점점 푸석해지고 점점 늙어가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임신과 출산만 하면 초췌해지는지 모르겠어요. 한 또 애 1년 키워놓고 어린이집 보내야 다시 정상적인 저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너무 슬프죠. 이번엔 옆구리 <laughs> 운동 갈 건데요. 폼 롤러를 조금 더 옆으로 미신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갈 거예요. 후, 다시 돌아오시고요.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갔어요. 여기서 멈춰서 들이마시고 후. 세 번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면서 후 내뱉을게요. 들이마시고 후 돌아왔어요. 폼 롤러 똑바로 놓으시면서 다시 후 들이마시고 후 올라왔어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요. 후 내뱉으면서 옆구리 쭉 다시 올라올게요. 이번엔 반대 방향 할게요. 폼 롤러 위치 바꾸고요. 앉았어요. 들이마시고요. 후 올라올게요. 담 걸릴 뻔했어요. <laughs> 들이마시고요. 후. 이 오른쪽 왼쪽이 다르죠? 같은 내 몸인데도 오른쪽 왼쪽이 달라요. 그래서 어느 쪽이 잘 되시는지 한번 또 체크해 보시고 안 되시는 쪽을 두 번 더 하면 좋아요. 그러면 둘이 밸런스가 맞아지겠죠? 후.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리마시고 후. 느끼셨어요? 어디가 운동되는지? 이쪽이 아니에요. 이쪽. 얘 밀고 나가면서 쭉 스트레칭 됐다가 힘 줘서 올라오셨죠? 이 윗손은 그냥 거들 뿐이죠. 이 밑에 쭉쭉 늘려주셨어요. 롤링하면서. 느끼신 거 맞으시죠? 안 되신 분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 밑에 얘 나가면서 얘가 쭉 늘어났다가 다시 돌아와요. 얘도 물론 하긴 하지만 얘는 거들 뿐이죠. 네. <laughs> 임산부들은 많이 아니에요. 사실은 1시간 하면 좋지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한 세트 더 하실 거죠? 해야 돼요. 네, 폼 롤러 뒤로, 목 뒤로 어깨까지 W자 만들면서 내릴 거예요. 10개 같이 갈게요. 후, 하나, 둘, 날개뼈가 움직이는 거 느껴지시나요? 네, 느끼셔야 돼요. 넷, 후, 다섯, 여섯, 뒤로 빼시는 거예요. 목은 가만히 계시고 뒤로 팔을 빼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해도 막 뭉치는 것 같죠? 힘드시죠? 팔 아프셨죠? 그래도 으쓱, 으쓱 하면서 풀어줄게요. 으쓱, 툭. 귀까지 붙었다가 툭. 네, 이렇게 뒤로도 돌려주시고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네, 슬퍼요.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아서 <laughs> 슬퍼요. 이걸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허리까지 트위스트 시켜줄 거예요. 근데 허리를 곧게 피신 상태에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신 상태에서 돌아갈 건데요. 폼 롤러를 어깨 높이만큼까지만, 쇄골 높이까지만 올려주신 상태에서 후 내뱉으면서 왼쪽으로 한번 돌아오고요. 후 내뱉으면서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10번 같이 해볼게요. 후, 이쪽 손으로 밀어주면 더 많이 가겠죠? 그러면서 트위스트도 좀 더 많이 돼요. 가동 범위가 넓어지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이 좀 아프시죠? 팔 근육도 키워야 돼요. 애기 안고 있으려면. 여덟. 애기는 더 무거워요. 처음에는 가볍지만 아홉. 나중에 점점 무게가 늘어날수록 팔 힘이 많이 필요해요. 열. 네, 잘하셨어요. 팔 아프시죠? 마치 벌쓴 것처럼. 네, 풀어주세요. 툭툭툭툭 하면서. 네, 저희가 원래는 정말 정석대로 하자면 스파인 트위스트를 하려면 이렇게 뻗고 해야 돼요. 근데 산모님들은 이렇게 앉는 거 너무 힘드실 거예요. 복부에도 좀 복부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복압이 가면 안 되니까 저는 양반 자세 하고 했어요. 근데 뭐 나비 자세가 편하신 분들은 나비 자세 해도 돼요. 네, 그렇게 해서 팔이 아프죠? 이게 뭐라고. <laughs> 근육이 많이 빠졌나 봐요. 근데 지금 근육을 키워놓지 않으면 출산 때는 다 빠져요. 있던 근육이 다 빠져서 너무 힘드니까 지금부터 근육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너무 힘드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laughs> 근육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종아리 많이 서 계신 분들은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종아리 이렇게 옆으로도 풀어주시면 좋죠. 네, 오늘은 폼 롤러 위에서 브릿지 자세를 해볼 거예요. 조금 더 힘들어요. 한쪽 발로는 얘가 움직이지 않게 중심도 잡아야 되고요. 미끄러지지 않게 잘 발가락까지 뭐 다 써야 돼요. 발바닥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맨 바닥에서 할 때보다 조금 더 힘들지만 운동 효과는 좋습니다. 천천히 누워볼게요. 옆으로 누우시는 게 제일 안정적이죠. 네. 이 상태에서 브릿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브릿지 5번만 해볼게요. 코로 깊게 들이마셨어요. 후 내뱉으면서 이번에는 플랫으로 한 번에 올라가 볼게요. 엉덩이 힘 빡 주고 올라갔어요. 발바닥 물론 힘 들어가죠. 네, 근들근들 하지 마시고 딱 잡으면서 들이마시고 후 힙 힌지 접으면서 내려오세요. 네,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발바닥 힘주고 후 내뱉으면서 올라갈게요.
들이마시고 후, 한 번에 내려올게요. 둘, 세 번 더 남았죠? 들이마시고 후, 올렸어요. 엉덩이 힘. 들이마시고 후, 한 번에 힙 힌지 잡으면서 내려올게요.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엉덩이 힘 주면서 올라갔어요. 들이마시고 후, 힙 힌지 잡았어요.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후 올라갔어요. 들이마시고요. 후 내려올게요. 네, 천천히 옆으로 누워서 조금 쉬셔도 되고요. 저는 천천히 일어날게요. 네, 요즘에 화장품도 못 쓰고, 화장품도 좀 조심해서 써야 하고 얼굴에 화장도 못 하다 보니까 얼굴이 푸석푸석하기도 하고 관리할 이렇게 막 세수할 힘도 없고 그래서 <laughs> 정말 집에서 그냥 있었더니 얼굴이 점점 푸석해지고 점점 늙어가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임신과 출산만 하면 초췌해지는지 모르겠어요. 한 또 애 1년 키워놓고 어린이집 보내야 다시 정상적인 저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너무 슬프죠. 이번엔 옆구리 <laughs> 운동 갈 건데요. 폼 롤러를 조금 더 옆으로 미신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갈 거예요. 후, 다시 돌아오시고요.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갔어요. 여기서 멈춰서 들이마시고 후. 세 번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면서 후 내뱉을게요. 들이마시고 후 돌아왔어요. 폼 롤러 똑바로 놓으시면서 다시 후 들이마시고 후 올라왔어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요. 후 내뱉으면서 옆구리 쭉 다시 올라올게요. 이번엔 반대 방향 할게요. 폼 롤러 위치 바꾸고요. 앉았어요. 들이마시고요. 후 올라올게요. 담 걸릴 뻔했어요. <laughs> 들이마시고요. 후. 이 오른쪽 왼쪽이 다르죠? 같은 내 몸인데도 오른쪽 왼쪽이 달라요. 그래서 어느 쪽이 잘 되시는지 한번 또 체크해 보시고 안 되시는 쪽을 두 번 더 하면 좋아요. 그러면 둘이 밸런스가 맞아지겠죠? 후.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리마시고 후. 느끼셨어요? 어디가 운동되는지? 이쪽이 아니에요. 이쪽. 얘 밀고 나가면서 쭉 스트레칭 됐다가 힘 줘서 올라오셨죠. 이 윗손은 그냥 거들 뿐이죠. 이 밑에 쭉쭉 늘려주셨어요. 롤링하면서. 느끼신 거 맞으시죠? 안 되신 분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 밑에 얘 나가면서 얘가 쭉 늘어났다가 다시 돌아와요. 얘도 물론 하긴 하지만 얘는 거들 뿐이죠. 네. <laughs> 임산부들은 많이 아니에요. 사실은 1시간 하면 좋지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한 세트 더 하실 거죠?